순삭 드라마 시작합니다.
궁궐의 하늘은 피를 머금은 듯 붉게 타올랐다. 어둠이 깔린 후원의 연못가는 달빛마저 삼켜버릴 듯한 침묵에 휩싸여 있었다. 여리는 강철이의 품에 안겨 그의 심장 소리를 들으며 방금 전의 전투에서 살아남은 기적을 되새겼다. 사랑의 그녀의 고백은 13년 전 복수심으로 얼룩졌던 그녀의 영혼을 해방시키는 주문 같았다. 강철이의 손은 그녀의 뺨을 부드럽게 어루만졌지만 그의 눈빛은 불안과 결의가 뒤섞인 황금빛으로 흔들렸다. 그의 몸은 이무기의 기운이 점점 쇠약해지며 인간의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다. 여리야, 이 궁은 이제 저주의 심장부야. 더 이상 안전하지 않아. 그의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지만 그녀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떨림으로 배어나왔다. 여리는 그의 손을 꼭 잡으며 손에 쥔 회기 부적에서 뿜어져 나오는 따뜻한 빛을 느꼈다. 그 부적은 윤갑의 저주와 얽힌 그녀의 운명을 되돌린 신비한 힘이었고 이제 그녀의 결심을 다잡아주는 등불이었다. 강철아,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어둠도 뚫을 수 있어. 그녀의 목소리는 단단했고 과거의 원한을 넘어선 새로운 힘이 그녀의 눈동자에서 빛났다. 강철이는 그녀의 말에 미소를 지었지만 그의 가슴 속에서는 알 수 없는 불길한 예감이 고개를 들었다. 연못가의 물결은 그들의 그림자를 일렁이며 다가올 폭풍을 예고하는 듯했다. 그들의 평온은 찰나에 깨졌다. 후원의 어둠 속에서 느껴지는 불길한 기운에 강철이의 표정이 굳어졌다. 누군가 우리를 노리고 있어. 그의 말은 끝나기도 전에 검은 그림자가 바람처럼 여리를 덮쳤다. 여리, 강철이의 외침이 허공을 갈랐지만 그림자는 이미 그녀를 납치해 사라진 뒤였다. 그림자의 주인은 풍산이었다. 그의 눈은 팔척귀의 저주로 붉게 타오르며 입가에는 기묘하고 사악한 미소가 걸려 있었다. 강철이, 네 놈의 용의 피는 이제 나약한 인간의 것에 불과하다. 풍산의 목소리는 인간의 경계를 넘어선 깊은 심연에서 울리는 듯했다. 그는 팔척귀를 부리는 아구지, 그 정체를 드러내며 여리를 데리고 궁궐의 지하로 사라졌다. 강철이는 이를 악물며 그녀의 흔적을 쫓았다. 그의 가슴은 분노와 두려움으로 요동쳤지만 여리를 구해야 한다는 일념이 그의 약해진 몸을 움직였다. 여리야, 기다려. 내가 반드시 널 구할 거야. 그는 자신의 피가 떨어지는 것도 잊은 채 비밀 통로의 차가운 석벽을 따라 깊은 어둠 속으로 뛰어들었다. 통로의 끝에는 팔척귀의 신당이 있었다는 소문이 있었고 그곳이 여리를 찾을 마지막 희망이었다. 그의 발걸음은 점점 더 무거워졌지만 그녀의 미소가 그의 마음속에서 불꽃처럼 타올랐다. 풍산의 배신은 단순한 개인적 야욕이 아니었다. 그는 윤갑의 저주를 이용해 궁궐을 혼란으로 몰아넣으려 했고 여리는 그 계획의 핵심 열쇠였다. 강철이는 지하 깊은 곳에 숨겨진 팔척귀의 신당에 도달했다. 신당은 썩은 나무와 핏빛 제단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공기 중에는 부패한 냄새와 저주의 기운이 뒤섞여 숨을 조였다. 제단 위에는 윤갑의 혼이 깃든 서판이 놓여 있었다. 그 서판은 선왕의 악업과 팔척귀의 저주를 하나로 묶는 저주의 근원이었다. 이게 모든 비극의 시작인가. 강철이는 서판을 손에 쥐려 했지만 그의 손이 닿기도 전에 어둠 속에서 풍산이 나타났다. 풍산의 몸은 이미 팔척귀에 완전히 빙의된 상태였다. 그의 손톱은 짐승의 발톱처럼 길게 자라 있었고 눈에서는 검은 연기가 뿜어져 나왔다. 강철이, 내가 이 신당을 찾아낸 건 칭찬할 만하다. 하지만 여기서 내 운명은 끝이다. 풍산은 소름 끼치는 웃음과 함께 강철이에게 달려들었다. 강철이는 약해진 이무기의 힘을 쥐어짜며 반격했지만 팔척귀의 힘은 압도적이었다. 풍산의 발톱이 강철이의 가슴을 깊이 찢었고 붉은 피가 신당의 바닥을 적셨다. 강철이는 무릎을 꿇었지만 여리의 얼굴을 떠올리며 다시 일어섰다. 너 따위에게 여리를 빼앗기지 않아. 그의 눈은 황금빛으로 빛났지만 그의 몸은 이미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다. 풍산은 그의 고통을 즐기듯 웃으며 말했다. 내 사랑은 내 약점이야, 강철이. 인간의 감정에 휘둘린 용은 결국 무너진다. 강철이는 이를 악물며 마지막 힘을 끌어모았다. 신당의 벽에는 과거 윤갑이 봉인된 흔적이 새겨져 있었고 그 비문은 저주의 기원을 암시했다. 강철이는 그 비문을 보며 여리를 구할 단서를 찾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한편 여리는 신당의 깊은 감옥에 갇혀 있었다. 그녀의 손목은 차가운 쇠사슬에 묶여 있었고 주변에는 팔척귀의 저주로 뒤틀린 영혼들이 울부짖고 있었다. 그들의 비명은 그녀의 정신을 흔들었지만 여리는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았다. 그녀는 회귀 부적을 가슴에 품으며 강철이를 떠올렸다. 강철아, 내가 너를 기다리고 있어. 부적에서 뿜어져 나오는 빛은 그녀의 내면에 잠든 힘을 깨웠다. 13년 전 윤갑의 저주로 얽힌 그녀의 운명은 이제 그녀 스스로 풀어야 할 숙제였다. 그녀는 쇠사슬을 잡아당기며 자신의 기억을 더듬었다. 어린 시절 그녀의 어머니가 남긴 비밀스러운 주문이 떠올랐다. 어머니, 이 부적은 단순한 유물이 아니었어. 그녀는 주문을 속삭이며 부적의 빛을 증폭시켰다. 그 빛은 감옥의 어둠을 뚫고 팔척귀의 영혼들을 물리쳤다. 여리는 스스로 쇠사슬을 끊고 일어섰다. 그녀의 눈에는 더 이상 피해자의 두려움이 없었다. 대신 강철이를 구하고 이 저주를 끝내려는 단호한 결의가 타올랐다. 그녀는 감옥의 문을 부수고 신당의 중심으로 달렸다. 그녀의 발걸음은 점점 더 빨라졌고 그녀의 마음속에는 강철이와의 약속이 단단히 뿌리내리고 있었다. 그녀는 이제 복수의 도구가 아니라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는 주체였다. 궁궐의 다른 곳에서는 김봉인이 자신의 야욕을 키우고 있었다. 그는 풍산과 손을 잡았지만 그의 진정한 목표는 윤갑의 혼을 완전히 장악해 궁궐을 자신의 손아귀에 넣는 것이었다. 풍산, 내가 강철이를 처리하면 서판은 내 차지다. 그는 어두운 방에서 복제 서판을 손에 쥐며 중얼거렸다. 그의 눈에는 광기와 탐욕이 뒤섞여 있었다. 그러나 그의 계획은 최원우의 배신으로 위협받고 있었다. 원우는 대비의 협박과 이정의 명령 사이에서 갈등하던 끝에 선왕의 서신을 손에 쥐고 김봉인의 음모를 저지하기로 결심했다. 내가 이 궁을 지킬 수 있다면. 그는 서신을 품에 안고 신당으로 향했다. 그의 마음은 여전히 흔들렸다. 대비는 그의 가족을 인질로 잡고 있었고 이정은 그의 충성심을 시험했다. 하지만 여리와 강철이의 헌신을 본 그는 더 이상 방관할 수 없었다. 서신에는 윤갑의 혼을 봉인한 비밀이 담겨 있었고 그것은 김봉인의 계획을 무너뜨릴 열쇠였다. 원우는 신당으로 향하며 자신의 선택이 궁궐의 운명을 바꿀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그의 발걸음은 무거웠지만 그의 눈에는 희미한 희망이 깃들어 있었다. 신당에서의 전투는 점점 더 치열해졌다. 강철이는 풍산의 공격을 간신히 막아내며 여리가 갇힌 감옥으로 다가가려 했지만 팔척귀의 저주는 그의 몸을 점점 더 올가매고 있었다. 그때 여리의 부적에서 강렬한 빛이 터져나왔다. 그 빛은 신당 전체를 뒤덮으며 팔척귀의 기운을 약화시켰다. 여리는 감옥에서 벗어나 강철이에게 달려갔다. 강철아! 그녀의 외침에 강철이의 눈이 황금빛으로 빛났다. 그의 이무기 기운이 부적의 힘과 공명하며 되살아났다. 그들의 손이 맞닿는 순간 신당은 거대한 빛으로 뒤덮였다. 원우가 도착해 서신을 서판에 던졌고 서판은 산산조각나며 윤갑의 저주가 풀리는 듯했다. 그러나 풍산은 마지막 힘을 쥐어짜며 여리를 노렸다. 네 놈들의 사랑 따위 내 앞에서 무의미하다. 그의 발톱이 여리를 향했지만 강철이가 그녀를 감싸 안으며 일격을 막았다. 여리야, 너만은 지킬 거야. 그의 몸은 피로 물들었지만 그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다. 여리는 그의 품에서 외쳤다. 강철아, 우린 함께야. 그들의 결합된 의지는 신당의 저주를 뒤흔들었다. 강철이의 마지막 일격이 풍산을 쓰러뜨렸고 팔척귀는 비명을 지르며 사라졌다. 그러나 위협은 끝나지 않았다. 김봉인은 무너진 신당의 잔해 속에서 복제 서판을 손에 쥐었고 대비는 윤갑의 잔재를 이용해 새로운 음모를 꾸미고 있었다. 이정은 왕좌를 노리며 군대를 움직이기 시작했다. 여리와 강철이는 서로를 끌어안으며 달빛 아래 서 있었다. 강철아, 어떤 운명이 와도 우린 함께 싸울 거야. 여리의 목소리는 단호했고 강철이는 그녀의 이마에 입을 맞추며 답했다. 너만 있다면 난 어떤 저주도 이겨낼 수 있어. 그들의 사랑은 더욱 강해졌지만 궁궐의 어둠은 아직 그들을 놓아주지 않았다. 신당의 잔해 속에서 미약한 검은 연기가 피어올랐고 대비의 웃음소리가 멀리서 메아리쳤다. 궁궐의 밤은 폭풍전의 고요로 잠겼지만 그 고요는 새로운 전쟁의 서막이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